반갑습니다. 이왕용입니다. 이렇게 수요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지금 계속해서 저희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 2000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2주 전에 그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의 가장 첫 번째 장인 성경, 그리고 지난주에는 하나님에 관한 내용을 함께 다뤘었죠. 오늘은 그 세 번째 장에 속하는 그 인간, 즉 사람에 관한 내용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하나님 말씀을 먼저 함께 찾아볼까요? 창세기 1장 말씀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저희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창세기 1장 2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 그리고 27장 27절 말씀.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28절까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사람에 관한 얘기를 할 때 가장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구절이 바로 창세기 1장의 26절부터 28절까지의 바로 요 방금 읽어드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만들어지고 창조되었다. 이와 관련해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서 저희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 세 번째 장에 해당하는 이 인간은 어떻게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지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특별한 창조물로 그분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남성과 여성의 구분은 하나님의 창조 안에 나타나 있는 선하심의 한 부분입니다. 태초에 인간은 무죄하였으며 창조주로부터 선택의 자유를 부여받았습니다. 인간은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죄를 짓고 인류에게 죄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였고 원래의 무죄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자손은 자연스럽게 죄로 향하는 본성과 환경을 상속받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도덕적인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순간에 그들은 죄를 선택하여 범죄자가 되고 정죄 아래 놓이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의 거룩하신 교제 가운데 들어오게 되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게 됩니다. 인간성의 신성함은 하나님이 인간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것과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위해 돌아가셨다는 사실에서 분명히 나타납니다. 따라서 모든 족속의 모든 사람은 완전한 존엄성을 가지고 있으며 존경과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 침례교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우리 침례교회들이 생각해 봐야 할 그 사람에 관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특별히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좀 오늘 저희가 방금 읽은 사람에 대한 내용을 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내용은 저희가 우리 인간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오늘 이 메시지에 따르면 특별한 창조물로 그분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친근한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특별한 특권과 은혜 아래 놓여 있다라고 하는 뜻이겠죠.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죠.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이렇게 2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분이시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으로 저희가 지난주에 다루었었던 이 하나님에 관한 어떤 부분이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fully 우리에게 온전하게 나타내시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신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완전한 그 관계, 그 relation이라고 얘기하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이 완전하시고 완벽히 충족하시고 또 완전히 기뻐하시는 이 온전하신 관계 속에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는 참으로 다른 어떠한 것이 필요가 없는 그러한 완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그렇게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그 하나님께서 다른 그 어떠한 것이 필요하거나 요구되어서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우리 인간과 다른 피조물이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심을 통해서 스스로 계심을 통해서 완전 무결하신 분입니다. 그 관계성과 그 교제와 fellowship과 이 relationship, 요 두 가지 내용면에서 하나님을 저희가 생각해 볼 때 완전하신 분이시죠. 그분의 기쁨과 교제의 충만함으로 다른 어떠한 것이 필요치 않으신 바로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희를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 따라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저희 믿음의 이 고백 그 진술문도 하나님의 특별한 창조물로 그분의 형상대로 지어졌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바로 이 사람만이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서 대표할 수 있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피조물인 것임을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과 오늘 그 침례교 신앙 고백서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목적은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의 형상 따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들이 온 땅에 충만하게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속성을 그 이미지를 그 안에서 창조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또 하나님의 창조함을 받은 우리 사람의 인간의 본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온 세계 만방에 온 우주에 그것이 가능하다면요. 아직까지 우주는 우리의 미지의 세계로 남아있죠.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우리 사람의 가장 큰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다른 사람들과 또 교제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하나님의 교제권 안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죠. 그래서 이 교회 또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거룩하신 계획 안에서 우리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주 안에서 교제하고 또 그분을 높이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선전하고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들이다 라고 해서 하나님의 높으심과 창조주 되심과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것의 목적과 우리의 목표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를 하셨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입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은 저희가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2장 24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그렇죠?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각각 독특한 남성과 여성의 이 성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여성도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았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내용일까요? 오늘 제가 한번 저희 침례교 신앙 고백에 나와 있는 대로 자, 읽어드릴게요. 한번. 자, 세 번째 내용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어떤 것이요? 어떤 것으로 말미암은 것일까요? 인간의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죄를 짓고 인류에게 죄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그래서 범죄하여서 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자손은 자연스럽게 죄로 향하는 본성과 환경을 상속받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도덕적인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순간에 그들은 죄를 선택하여 범죄자가 되고 정죄 아래에 놓이게 된다라고 저희 침례교 고백서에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기 위해서 로마서 한번 5장으로 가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아담과 예수님과의 어떤 그 관계성을, 그 대표성을 보여주는 온 인류의 대표를 보여주는 것이죠. 아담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살아가는 그 대표자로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대표로서 이렇게 우리에게 로마서 5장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8절에 보시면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아담이겠죠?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참 사람이라는 존재는 individual, 어떤 학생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이 관계성을 갖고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두고 하나님을 따라서 이렇게 창조하였다. 그래서 우리는 we are becoming a person, not an individual. 무슨 말입니까? 인격으로 우리가 점차 완성되어져 가는 그러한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목표로 두시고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이죠. 인격은 무엇입니까? 인격은 다른 인격과 같이 생각하지 않으면 어떤 한 인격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함께 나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의 어떤 관계성 안에서 살아가는 개념으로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모두 그러한 자들입니다. 아담 안에서 우리가 한 죄의 몸으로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그 관계성 안에 또 묶여있게 되는 것이죠. 이는 참으로 놀라운 성경의 진리인 것입니다. 우린 더 이상 individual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나의 개체로서, 하나의 독립된 어떠한, 물론 독립된 인격이죠. 맞는 말이지만 우리가 하나의 어떤 그 각각의 따로따로 떨어진 어떤 individual한 어떤 개인과 개체로서 그것으로만 존재하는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표하실 때에는 우리를 부르시고 창조하시는 목적 속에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 형상에 따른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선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교회로 삼으시고 이 어떤 그 공동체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우리가 서로를 보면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고 그러한 교회의 복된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이 창조 질서와도 연결되고 맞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값없이 예수님께서 모든 대가를 지불하셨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그렇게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또 다른 많은 우리 형제 자매들과 우리 교회 안의 성도들과 더욱더 주님 안에서 교제를 하게 되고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계속 조금 조금씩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동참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또 하나님을 자랑스러운 우리 하나님의 어떤 일하신 것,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선전하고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러한 존재인 것이죠. 오늘 저희가 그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 세 번째 시간으로 사람은 어떠한 존재인가, 그리고 성경은 어떻게 얘기하고 우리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는 어떻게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고 묘사하고 있는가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소 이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가 좀 약간의 어떤 신학적이고 교리적인 부분이 많은 부분 그렇게 첨가가 되어 있죠. 다소 지루할 수 있고 좀 따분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러한 기본적인 바탕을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씩 하나씩 정리함으로 우리가 어떠한 생활을 영위해 나갈 때, 그리고 어떠한 결정과 선택을 할 때 그리스도인의 어떤 바른 세계관과 바른 perspective, 그런 어떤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각자의 삶이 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많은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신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 안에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있다 라고 하는 그 귀한 정체성을 오늘 하루도 또 내일도 또 그 다음 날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신 덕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 사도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그런 고백들이 저희 고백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또한 아름답게 살아가실 수 있는 저희 뉴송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참으로 큽니다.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형상 따라 빚으시고 만들어주시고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보이시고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저희에게 나타내 주시고 그 하나님을 또 저희가 이 세상의 많은 하나님의 모든 피조세계에 저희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또한 선전하며 하나님의 덕을 기리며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 교회로 불러주시고 저희 뉴송교회를 통하여서 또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오게 되고 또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많은 주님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하나님 동행하시며 하나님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일절 속에서 분주함 속에서 저희가 하나님을 놓치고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 바른 정체성과 바른 관점을 가지고 기독교 신앙을 온전히 살아내는 저희 모든 신앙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뉴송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줘야만 말씀이 계시니 지극히 높으신 주 만물의 감추인 주 영광 예수 나타내셨네. 그 이름 아름답도다. 그 이름 아름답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아름답도다. 비교할 수 없네. 그 이름 아름답도다. 예수의 이름. 우리 위에 오신 주인은 하나님 나라 임했네. 내 죄보다 크신 그 사랑 무엇도 끔지 못해. 그 이름 경이롭도다. 그 이름 경이롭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경이롭도다. 비교할 수 없는 그 이름 경이롭도다. 예수의 이름 그 이름 경이롭도다. 예수의 이름. 죽음 이긴 주 휘장 찢었네. 죄와 무덤 잠잠케 해. 온 하늘 외쳐 영광 찬양해. 주 예수 다시 사셨네. 맞설 자 없네, 이길 자 없네, 영원히 다스리는 주. 모든 나라와 모든 영광과 모든 이름 위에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강력하도다. 대적할 자 없네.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 맞설 자 없네, 이길 자 없네, 영원히 다스리는 주. 모든 나라와 모든 영광과 모든 이름 위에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강력하도다. 대적할 자 없네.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